오늘은 충북 음성군의 제일 높은 산 가섭산 자락에 있는 못골농원의 복숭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3천여 품종이 넘는 복숭아 품종 가운데 이곳 못골농원에서는 오랜 고민 끝에 8가지 품종을 선택해서 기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원백도와 대옥계 나무를 심었다가 너무 초보자가 키우기 어려워 지금은 다 베어내고 다른 종류로 심었는데요. 이미 그 원백도 경우 저희가 길거리 들어가는 입구에 열나무를 제외하고는 모두 베었습니다. 7월 18일 지금 현재 조생황도와 원백도는 수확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 품종으로 조생황도 레지나 품종인데요. 지금 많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레지나는 당도가 높고 보부력이 강해서 일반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품종입니다. 골프공만하게 자랐네요. 이 밭은 천중도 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천중도 나무가 자란 지 한 15년 이상이 되다 보니까 나무가 많이 낡아서 옆에다가 유목을 키워서 갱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애천중도와 천중도는 8월 초순부터 8월 중순까지 수확하는 것이고요. 말랑이 백도과로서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 품종입니다. 농장을 들어서다 보면 이렇게 길가에 예쁘게 꽃도 심어 놓았습니다. 풀반, 꽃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산뜻한 꽃 색감이 예쁘지요? 교통이 불편한 시골에서는 꼭 필수적인 자급자족 텃밭입니다. 이곳은 위쪽에 있는 농장입니다. 주로 8월 황도와 양웅장 등 늦게 수확하는 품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농장 가장자리 쪽으로는 집에서 자급자족용 배도 키우고요. 추희 자두나무도 몇 그루 키우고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잘 되지 않는 감도 몇 개 열렸습니다. 이건 7월 25일경 수확할 천왕골드 품종입니다. 윈 농장 산 꼭대기에서 바라본 음성군 시내입니다.
농장 뒤쪽으로는 군유지 임야여서 청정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농장 경계 쪽으로 예쁜 산책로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복숭아는 날씨에 민감한 과일입니다. 장마, 병충해, 냉해까지. 하지만 우리 못골농원은 비데데를 뿌리지 않고 초생재배로 키워갑니다. 조금은 느리지만 정직한 길이죠. 믿고 드실 수 있는 복숭아를 만들기 위해 매일매일이 도전입니다. 못골농원 복숭아, 여러분의 여름을 달콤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